이 그림에서, 이 코사인 그림에서 1 넣었을 때랑 5 넣었을 때는 분명히 대칭이에요. 누구에 대한? 가운데 선에 대한 대칭이에요. 이 선 제가 확실하게 알아요. x는 3이에요. 이 선 x는 3대칭이에요. 근데 이 선이 어떤 선이냐? 딱 반주기만큼 선이에요. 반주기. 한 주기는 얼마라는 거예요? 6이라는 거죠? 이런 식으로 찾아내야 됩니다. 주기 대칭을 보면서. 아, 한 주기 6이 나와야 돼? 어? B 알겠다. 왜냐면은 원래 2파이란 주기였는데 걔한테 b분의 1배 했을 거 아니야. 그치? bx니까 b분의 1배 축소했잖아. 원래 2파이인 주기를 b분의 1배 했더니 6이 나왔대. B 알았다. B 3분의 파이래. B가 3분의 파이인 걸 알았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아무거나 대입해보죠. 1 대입해볼게요. 1. 1 대입하니까 a 곱하기 2분의 1이네요. 코사인 3분의 파이 2분의 1이니까. 그 값이 얼마 나와야 돼요? 그 값이 높이? 아까 5 나와야 된다 했죠? a는 10이군요. 벌써 답이 나와버렸죠. 그러니까 주기와 대칭을 보면서 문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아까 선대칭, 점대칭 설명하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지만 마플 제가 간만에 그래프라서 좀 꼼꼼하게 해드렸거든요. 네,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잠깐만 쉴게요.
예.
네. 재현이가 그래도 조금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.